하늘천 따지 금무현눈황 지부 집주 널부롱 거치랑 날일 달월 찰령 울축 절진잘숙 불열 백불장 자란 올레 돌서가 가을추 거둘수 겨울동 감출장 윤달윤 나물려 이룰성 해세 법진율 법진력고를조 변양 구문 오를뜸 이를지 비우 이슬로 맺을결 할이슬이상세금 풍날려 물수 구수록 날출 매곤 매강 칼금 이름호 긁어 집걸 구슬주 일컬 칭 밤야 비광